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 레고를 해볼 거예요. 여기 안에 스파이더맨이 들어있는데 이걸 지금 깔 건데 엔지가 나도 어쩔 수 없으니 음, 해볼게요. 가격은 사천구백 원입니다. <laughs> 음, 음, 조심조심 놓고 스파이더맨부터 조립해볼게요. 스파이더맨. 짜잔! 스파이더맨!
음.
<laughs> 자, 이제 이거를 보고 만들게요. 근데 찌르지 마. 이번에 어, 아니, 뭐지?
잠깐 끊어갈게요.
네. 음.
그 까만색의 총알인가 보다.
요렇게인가? 요렇게인가 보다. 요렇게 들어가.
이거 총알이라고? 그럼 이것도 한번 넣어보자.
그림에는 그게 총알이잖아. 야, 여기서 나오네, 여기. 여기서 총알이 나오네. 있잖아, 그림에는 이렇게 슝 총알이 나오잖아.
응, 여기 총알처럼 하는 건가 보네. 찍을까?
찍고 있는데?
아, 그래?
응.
<laughs> 짜잔, 이거 다 만들었어요.
네.
스파이더맨까지.
스파이더맨이 좀 더 멋있어졌네요.
<laughs> 스파이더맨까지 타는 표현이 있으면 되게 좋았을, 스파이더맨까지 타는 게 있으면 되게 좋았을 텐데요. 그쵸? 이거 보고 만드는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린 것 같나요? 아니, 같네요. 탕탕탕. 요 정도가 사천구백 원이면 저한테는 되게 저렴한 것 같네요. 음, 네.
이제 끊을게요. 안녕해줘요.
안녕.
제대로.
안녕.
<laughs>